예, 신랑 신부님 서로 신상 정보를 교환하고 성혼 합의서를 쓰고 그 다음에 내일부터 결혼식으로 이어집니다. 신부가 사인하면 됩니다. 신부님도 여기다가 똑같이 얘기해 주십시오. 캄보디아 글씨는 언제 봐도 신기할 뿐입니다. 지렁이가 진짜 막 굴러다닙니다. 이거는 혼인 확인서, 신랑 신부에서 신상정보 교환을 했고 서명 본인의 의, 의사에 의해서 결혼했고 그런 내용입니다. 쭉 읽어보시고, 예, 사인했습니다. 네, 자세히 보십시오. 건강검진 이상이 없다는 겁니다. 헤브론 병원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 인정해준 병원에서 받은 거예요. 그래요. 혼인서약서도 썼고 서로 신상정보도 교환해서 확인을 했고 아주 법적인 여러 아무 이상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국제결혼은 맞선 볼 적에 신부는 영사 인정받은 서류, 남성은 번역 공증한 서류를 교환해가지고 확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야지 완벽한 서류가 되고 서로 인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안아주십시오. 됐어요. 됐습니다. 아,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이 이제 성혼이 돼서 내가 기도를 해주겠다고, 두 분이 축복 기도 해주겠다고.
네, គាត់ថាគាត់អធិដ្ឋានឲ្យហើយគាត់ អធិដ្ឋានបាត់ ភ្នែក
음, 그래요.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심에 감사드리옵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영원토록 행복한 가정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심 믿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 가운데 살았지만은 하나가 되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장벽 허물어서 하나님 사랑으로 감싸며 배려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두 분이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아름다운 가정 이룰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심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